안녕하세요. 세계인형 전시관 폴레폴레 김진경입니다. 오늘은 동유럽 체코의 마리오네트를 만나보겠습니다. 마리오네트는 관절마다 매달린 끈을 이용한 인간의 조종으로 생명을 얻습니다. 가만히 눕거나 서 있기만 하던 인형은 인간처럼 걸을 수도 뛸 수도 춤을 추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지금의 마리오네트가 본격적으로 등장한 것은 이탈리아에서입니다. 이탈리아의 교회에서 어린이 교육을 위해 끈이 달린 인형을 만들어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마리오네트라는 이름도 성서에 나오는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온 것으로 고대 프랑스어로 붙여진 이름인데, 동정녀 마리아의 이름을 따온 마리온의 여성형 단수를 뜻하는 에트가 붙여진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종교교육 목적으로 시작되었던 것인데요. 교회 밖에서 이 형식을 따라하면서 크게 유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교회 밖으로 나온 마리오네트 공연은 교육적이거나 윤리적 목적 대신 당시 유행하던 기사문학이나 시, 민담 등을 소재로 마리오네트 공연을 이어갔습니다. 유럽 각국에 전파된 마리오네트는 자국의 문화와 섞이며 발전해 갔습니다. 또한 당시 바로크 양식이 더해지면서 마리오네트는 점점 더 정교해지고 예술적 완성도도 높아갔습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 마리오네트를 친숙하게 만날 수 있는 곳이 체코입니다. 그 역사적 배경을 같이 살펴보죠. 마리오네트가 처음 체코에 나타났을 때는 연극에서 연기자를 대신하는 역할로 쓰였지만 점차 인형극 자체가 빠른 속도로 발전했습니다. 체코에는 천칠백칠십 년대부터 마리오네트 인형으로 공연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는데, 마리오네트가 인기를 얻어가던 십팔 세기 중반 체코에는 민족주의 바람이 강하게 불었습니다. 천오백이십육 년부터 합스부르크 가문의 지배를 받아오던 체코는 삼십 년 전쟁 이후 오스트리아의 한 지방으로 전락했습니다. 그리고 합스부르크 가문은 체코인들에게 독일어 사용을 강요했죠. 체코의 귀족과 부르주아 계층은 독일어와 독일 문화에 경도되었고, 이로 인해 체코어가 사라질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체코의 민중들 사이에는 민족 정체성에 대한 자각이 일어났고 이 자각은 마리오네트 운동을 만나게 됩니다. 당시 모든 공연에서는 독일어를 사용해야 했으나 마리오네트 공연은 체코어를 사용했습니다. 공연의 내용도 체코 민중의 삶과 밀착된 문학이나 민담을 바탕으로 하였고 곧 마리오네트 공연은 체코 민중의 정서적 구심점이 되었죠. 그렇게 해서 십구 세기 마리오네트 공연은 체코를 지키는 파수꾼이자 문화적 저항수단이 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말 낭만주의가 쇠락하고 산업화의 거센 물결 속에서 사실주의가 떠오르면서 마리오네트 공연은 위기를 맞이하지만 이십 세기 들어서서 다시 부흥에 성공하죠. 도시 곳곳에서 펼쳐지는 아마추어 중심의 마리오네트 공연은 아이들을 예술교육으로 활용했을 뿐만 아니라 어느덧 체코 문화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체코의 정체성과 언어, 문화를 지켜낸 마리오네트는 다른 나라의 인형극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열정적인 공연 문화를 탄생시켰습니다. 민중적 정서에 단단히 뿌리를 내린 체코의 마리오네트 문화는 이십 세기 요세프 스쿠파와 이지 트른카라는 뛰어난 두 아티스트의 활약과 함께 다시 도약을 하게 됩니다. 스쿠파는 배우와 감독, 작가로 활동하면서 체코 마리오네트 공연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죠. 특히 천구백이십 년대 스쿠파가 만든 스페이블과 후르비네크라는 인형극 시리즈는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고 이후 티비 시리즈로 제작되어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체코 프라하에는 스페이블과 후르비네크 극장이, 필젠에는 스페이블과 후르비네크 기념상이 있을 정도로 체코인의 사랑을 받고 있죠. 이지 트른카는 더 핸드란 작품을 통해 다양한 은유와 상징, 상상력과 풍자로 인간을 억압하는 전체주의를 고발해 천구백육십오 년 안시 영화제에서 심사위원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독창적이고 다양한 형태의 인형극과 애니메이션을 발전시키기도 한 트른카는 그의 뛰어난 작품과 대중적 인기로 인해 동유럽의 월트 디즈니로 불리기도 합니다.
체코에서 민족주의와 더불어 한층 발전했던 마리오네트는 예술가적 감수성과 장인 정신으로 무장한 채 어두운 시대에 저항했던 체코 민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체코에서 인형술사와 함께 역사적 역할을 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역사는 어쩌면 이렇게 당연한 것을 지키고자 하는 민중들의 힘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감사합니다.